오늘 너무너무 흥미로운 장면이 많이 연출되었습니다. 김계리, 윤갑근 등 윤석열 변호인들이 홍장원 한 사람 때문에 쩔쩔매는 모습들이 생방송 그대로 송출되었는데요. 하이라이트 영상들을 쭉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증인이 증언을 바꾼 것이거든요.
아마 2차 메모도 보좌관이 했고 3차 메모도 보좌관이 했으니까 그냥 보좌관이 썼다라는 부분으로 이야기한 부분이 잘못 이해될 수도 있고 그 부분까지는 제가 토시 하나까지는 제가 잘 뭐라고 말씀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보좌관이 12월 3일 날 작성했다는 것과 12월 4일 날 작성했다는 것은 많은 의미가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 방금 말씀드리려고 했던 부분도 그렇지만 그 변호사께서 궁금해하시는 거 지난번 공판 때 그 변호사 중에 한 분이 이 메모의 가장 신뢰성의 핵심적인 포인트는 그 보좌관이 있느냐 아니면 그 보좌관이 차장의 지시를 받고 실제로 썼느냐라고 얘기했는데 저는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나중에 물어보겠습니다.
예, 그 보좌관을 불러서 직접 물어보시지 그러세요?
예. 지난주에도 말씀했지만 검찰에서 보좌관을 조사하지도 않고 보좌관에 관한 진술 조서를 만들지도 않았어요.
네. 아, 이건 또 사실과 다릅니다. 제가 12월 4일 날 1차 증인으로 출석했을 때 요 바로 앞에 앉아있는 김계리 변호사께서 저를 신문하셨습니다.
지금 그게
그때 우리 김계리 변호사가 제 보좌관의 진술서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보좌관이 메모를 적었다는 내용은 진술하지 않았다고 지적한 적이 있었는데 무슨 뜻이냐면 당시 김계리 변호사는 당시 제 보좌관의 진술까지 확보하고 있었고 또 하나는 제가 보좌관의 글씨를 보니까 그 사람이 아니라서 제가 보좌관이 한 사람이 아닙니다라고 얘기했더니 보좌관이 세 사람이 있다고 말씀하셔서 이미 김계리 변호사는 다 알고 계세요.
증인 그분은 우리가 나중에 물어볼 건데.
같이 정보 공유를 왜 안 하십니까?
2월 4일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헌재에서 2월 4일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잠깐만요.
네, 2월 4일 날 얘기한 겁니다.
<laughs> 잠깐만요. 제가 보기에는 변호사님도 그렇고 증인도 그렇고 너무 막 긴장하셔가지고 막 그러시는 것 같은데 그냥 있는 그대로 지금 질문 자체는 그거에 그냥 답변을 또 해주시면 되고 이따가
아니, 김계리 변호사님 그거 기억 못 하세요?
맞습니다.
맞죠?
증인이 저에게 증인의 보좌관이 3명이냐고 4명이냐고 저에게 되묻지 않았습니까?
예. 아니요, 제가 보좌관이 한 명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죠.
증인 그때도 그랬지만 오늘 증인이 답변을 하는 곳입니다. 여기 현재에서 그러셨는데 증인이 오늘 여기서 답변을 하는 곳입니다.
근데 그 김계리 변호사는 당시 2월 달이면 한참 그 헌재에서 법리가 논쟁이 심할 때인데 그 국정원 직원의 진술을 어떻게 확보하셨죠?
그 이후에 <laughs> 김용현
원래 국정원에 있는 모든 문건은 반출되지 않도록 되어 있는데 혹시라도 불법적으로 반출된 문건을 헌재의 증거로 제출하시면서 증인으로 하여금 불리한 증언을 유도하신 건 아닙니까? 혹시?
증거 기록이 있습니다.
네?
지금 증거 기록이 있습니다.
네.
예, 일단 거기까지 말씀하신 거 들었고요. 너무 서로 민감하게 말씀하지 마시고,
재판장님, 증인의 태도에 좀 주의를 주셔야 될 건데요.
그러니까 순서대로, 아니 근데
변호사가 위법을 저지르지 않았느냐 이런 걸 증인이
지금 뭐 관련,
어처구니가 없는데.
이렇게 답변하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김계리 변호사님께서도 뭐 지금 어차피 신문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말씀하실 때 이름이 뭐 누구 얘기가 나왔다고 해서 막 그러실 거는 아닌 것 같고, 나중에 그 부분은 따로 여쭤볼 기회를 또 드릴게요. 그리고 증인께도 아까 이 부분 관련해서 말씀하실 게 있으시다고 그래서 이따가 말씀할 기회를 또 드릴 테니까 그 부분은 걱정하지 마시고 말씀할 기회 이따가 다 드릴 테니까. 근데 지금 이제 변호인께서 물어보시는 그 내용을 그냥 이렇게 긴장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기억에 따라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재판장님. 긴장해서가 아니라 변호사께서 물어보시는 부분에 있어서 의도가 보이니까 제가 조금 그 부분을 설명드리려다 보니까 말이 좀 많아졌던 것 같습니다.
이따가 한번 또 말씀을 쫙 한번 하시도록 아예 기회를 좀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변호인 질문을 끝까지 한번 들어보신 다음에 말씀 듣고, 그 다음에 변호사님께서도 그 <laughs> 말씀 끝까지 좀 듣고 이렇게 하시고 서로 좀 그렇게 좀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예, 계속해서 진행할까요?
예, 재판장님 윤갑근 변호사입니다.
아, 예. <laughs> 또.
이 지금 증인신문을 아까 재판장님께서 시간을 좀 빨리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증인의 태도가 지금 변호인이 묻는 의도에 따라 변명을 한다고 하는데 지금 여기 의도를 떠나서 객관적인 사실을 물으면 예, 아니요. 에 대해서 그 사실관계를 인정하는지 안 하는지를 묻고 거기에 이유가 있으면 추가 설명을 해야 되는데 다른 얘기를 가지고 자꾸 이게 시간이 지연되면서 증인신문 저 오늘 이거 이렇게 하면 10시간도 넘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증인의 어떤 증언 태도에 대해서 뭐 본인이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지금 증인이 증언을 하는 것은 사실관계를 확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관계 위주로 우선 진술을 하고 또 본인이 억울한 점이 있거나 변명할 사항이 있거나 다른 이유가 있으면 또 추가 설명을 하면 될 부분인데 지금 질문마다 지금 변호인의 질문에 이의를 제기하면서 가면 이건 정말 시간 내에 할 수 없다고 판단이 됩니다.
<laughs> 그러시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재판장님께서 적절히 좀 주의를 해 주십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쌍방 물어보실 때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의미가 없는 건 아닌 게 증인이 또 말씀하시는 태도나 여러 가지 반응들은 다 신빙성 판단의 또 기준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게 무슨 그렇게 말씀하실 부분은 또 아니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증인께도 말씀드렸고 변호인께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긴장하고 말씀하지 마시고 증인께서는 편하게 그냥 기억나시는 대로 들어본 다음에 아, 그 부분 맞다 틀리다 또는 막 이렇다. 그다음에 변호인께서도 증인한테 일단 말씀할 기회를 드렸으면 말씀이 적어도 끝나고 난 다음에 또 다음 질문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다 보면 자꾸 이게 말이 겹치니까 서로 막 아유 왜 내 말을 끊지 막 이러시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예, 계속해서 진행할까요?
증인이 헌법재판소에 1차 메모를 라면서 제출한 것은 노란 포스트잇에 작성한 것으로 되어 있는데 맞습니까?
예, 저 그대로입니다.
예. 여기 보면 증인은 1차 메모를 처음에는 뭐 작은 수첩에 적었다라고 진술하기도 했고요. 또 하얀 종이에 적었다고 헌재에서 진술하기도 했는데 헌법재판소에는 왜 노란 포스트잇에 한 것으로 되어 있는데 어떤 것이 맞습니까? 얘기 하얀 종이 작은 수첩 포스트잇 있는데 하얀 종이가 맞습니까?
하얀 종이가 맞습니다. 예, 하얀 종이 맞습니다.
근데 증인이 왜 이 헌재 제출한 것은 포스트잇에 기재된 메모를 제출하셨나요? 노란 포스트잇?
지렁이 글씨부터 시작해서 저 메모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예, 그거 설명드리려고요.
아니, 증인이 제출한 거니까요. 예.
그 보좌관이 정서시킨 뒤 폐기라고 밑에 돼 있죠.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제가 방금 설명하기 위해서 파워포인트로 자료를 만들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이미 폐기한 자료니까 1차 메모는 없잖아요.
예.
그런데 1차 메모에다 뭔가를 제시해야 되는데 저 파워포인트를 작성하면서 그 인터넷에 그냥 떠 있는 그래픽 중에 하나를 그냥 다운로드 받아서 1차 메모라고 예시한 겁니다. 저기 포스트잇이라고 써 있나요? 그냥 노란색 종이 아닙니까? 근데 우연히 노란색 종이에 그때 제가 막 흘려서 썼다는 부분을 강조했기 때문에 흘려 써 있는 글씨의 메모를 인터넷 그래픽에서 찾다 보니까 저런 내용이 있어 다운로드 받은 것이지 그 외에 다른 아무런 의미도 없습니다.
아, 이 노란 포스트잇에 이렇게 기재된 것은 증인이 이렇게 쓴 게 아니라 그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지렁이 글씨를 증인이 PPT 작성을 하면서 다운로드 받아서 출력했다는 얘기입니까?
예, 지렁이 글씨라고까지 생각은 못했지만 출력은 아니고 하여튼 그 다운로드해서 파워포인트를 이렇게 paste한 겁니다.
요 파일은 그럼 이름이 뭐였습니까? 지렁이 글씨입니까?
아닙니다. 지렁이 글씨는 뭐 최근에 이렇게 만들어 주신 내용인 것 같고, 그 인터넷 같은데 이렇게 보면은 뭐 저런 뭐 이렇게 이미지 같은 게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무슨 파일? 예. 그러니까 어떤 이름은 없는 이미지였습니까?
예. 예, 그냥 이미지. 예. 그 구글이나 네이버 같은데 이미지 쳐보면 많이 나옵니다.
근데 하여튼 증인이 당시 1차 메모를 작성했을 때 유사한 어떤 이미지를 다운받아서 포스트잇에 출력을 하셨다는 얘기네요.
와 유사한, 예, 유사한, 예. 예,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하얀 종이로 안 하고 노란 색깔이 들어간 게 잘못이라면 잘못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증인이 이 헌법재판소에 제출한 자료에는 2차 메모와 3차 메모가 다른 용지에 작성된 것으로 표현되어 있잖아요. 근데 증인이 하나의 자료로 1차 메모와 2차 메모를 함께 설명해서 굳이 1차 메모만 포스트잇 형태로 출력한 이유는 뭡니까? 포스트잇은 여기다 출력, 잠깐만요.
1차 메모와 2차 메모는 다른 메모입니다.
그러니까 근데 포스트잇만 1차 메모를 포스트잇 출력하기도 쉽지 않잖아요. 왜 굳이 포스트잇으로?
아니요, 저거 포스트잇 아니라니까요.
이 포스트잇 아닙니까?
아니, 저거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그래픽이라니까요.
아니, 메모지를 묻습니다. 메모지.
예. 근데 제가 보기에는 저는 포인트를 색깔에다가 포인트를 맞추지 않고 막 흘려 쓴 글씨라고 하는 부분에 포인트를 맞추다 보니까 저런 식 형태의 이미지를 찾게 된 거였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포스트잇에다가 출력받기도 쉽지 않은데 굳이 포스트잇이란 용지를 사용했는지 묻습니다.
제가 포스트잇에다가 출력했다는 말씀은 무슨 말씀이십니까?
아니, 포스트잇,
저거는 출력할 필요가 없이 그냥 인터넷에서 다운로드 받는 거예요.
아니, 어디다 출력을,
아, 아예 저 형태를 지금 다운받았다 그 말씀이신 거죠?
예, 그러니까 그냥 그 인터넷에 있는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았다는 그냥 그 파워포인트에다가 그냥 paste한 거예요.
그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이거 자체가 그림이다. 지금 그런
아니,
네, 저게 다 그림이, 저게 이미지예요.
말씀이신 거죠?
이 포스트잇이 보면 어떤 용지에 떠서 붙어 있지 않습니까? 이걸 누가 포스트잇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나요?
아니, 그 저기 뭐야, 그게 그 이미지로 영상, 그 저기 그 그래픽 그 인터넷상에 떠 있는 거라니까요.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요 원자료는 제출하셨습니까? 헌재?
제출했습니다.
헌재 기록이 있겠네요.
아, 지금 이 파워포인트의 원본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 헌재 제출한 자료를 묻습니다.
그건 헌지에 있겠죠.
그땐 포스트잇이 아니었어요?
포스트잇이 아니었어요. 바로 이렇게 출력한 상태의 이 두 장의 파워포인트 설명 자료였습니다. 헌지에다가 제출했던 메모는 원래 세 번째 메모의 원본을 제출했습니다.
이것도 헌재에다 제출하셨잖아요.
그 노란색 포스트잇을 제출한 적은 없습니다.
네.
저 노란색 포스트잇은 저 파워포인트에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고 헌지에다가 제출했다는 건 이 1페이지 자료 첫 장이라고 돼 있잖아요.
예. 예.
저 자료 첫 장과 두 번째, 두 번째 장 해서 두 페이지로 된 5컷 슬라이드의 파워포인트 설명 자료를 제출한 것입니다.
예, 이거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